오늘은 요즘 포케이 티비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간판 포케이 티비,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너희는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오십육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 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갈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사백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이백십육만 구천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면 와우 즉시 할인 십오만 삼천구백팔십 원, 카드 즉시 할인 십일만 오천 원까지 포함해서 무려 백구십삼만 육백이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백삼십육만 구천 원짜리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를 백구십삼만 육백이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맞죠? 무려 이백사십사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는 것이 좋을 거예요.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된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티비는 제품의 종류도 다양하고 새로운 기술이 빠르게 개발되고 있으며 가격도 삼십만 원부터 수천만 원까지 폭도 매우 넓습니다. 고가의 고성능 제품이 우수한 기술력이 탑재되었지만 일반적인 가정에서 티비를 시청하는 목적으로는 고가의 티비는 오버스펙일 수도 있습니다. 고사양의 게임이나 고화질 영상을 시청하는 용도가 아닌 일반 가정에서 티비 방송을 시청하는 사용자를 기준으로 티비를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이 좋을수록 더욱 밝고 선명하게 볼 수 있는데 작동 방식 패널과 해상도, 티비의 크기, 명암비가 화질에 가장 많은 영향을 줍니다. 화질은 오엘이디, 나노셀, 큐엘이디, 엘이디 순인데 가성비를 고려하면 큐엘이디도 충분한 화질입니다. 최신 기술의 최고화질 오엘이디는 화질은 최고지만 비싼 가격과 번인 현상이 단점입니다. 아무리 비싸고 티비 화질이 좋더라도 송출받는 영상 화질이 안 좋으면 비싼 티비를 살 이유가 없잖아요. 아직도 에이치디, 에프에이치디로 나오는 방송이 많고 송수신 상태가 좋지 못하면 화질은 무의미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사운드입니다. 티비 살 때 사운드가 좋은 게 중요한 이유는 영상의 소리까지 좋으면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완전 빠져들 수 있습니다. 화면만 좋은 게 아니라 소리도 빵빵해야 더 실감납니다. 사운드가 별로면 대사가 뭉개져서 잘 안 들릴 때 있잖아요. 소리 깔끔하면 내용 이해도 잘 되고 장면의 느낌도 확 살아요. 좋은 사운드는 소리가 방 안 여기저기 퍼져서 여러 명이 같이 봐도 다 잘 들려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넷플릭스나 게임 같은 거 할 때 사운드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소리까지 좋으면 진짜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요즘 좋은 티비는 내장 스피커가 좋아서 굳이 사운드바 안 사도 괜찮습니다. 추가로 돈 안 써도 되고, 그러니까 티비 살 때 사운드도 꼭 체크해야 해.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전자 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건 화질일 것 같은데요. 삼성전자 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는 퀀텀 도트 기술로 십억 가지 색상을 생생하게 표현하는 컬러 볼륨 백 퍼센트를 생생한 콘텐츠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퀀텀 프로세서 사케이 라이트를 탑재해 저해상도 콘텐츠도 사케이급 화질로 upscaling을 해줍니다. 삼성전자 사케이 유에이치디 큐엘이디 스마트 티비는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Moving Sound Light, 티비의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이루는 크유 심포니 기능, 사운드 최적화 기능을 통해 좀 더 몰입감 있는 티비가 되도록 해줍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가 제공하는 삼 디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느껴보세요. 여기까지 포케이 스마트 티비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전자 사케이 유에이치디 QLED 스마트 티비를 소개했는데 이렇게 좋은 티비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